현재가 조사나네. 오늘 일하는 예배.
어,
네, 고맙습니다. 좀 이렇게 열심히 하는 척을 해야죠.
아, 저도.
네.
아, 아,
저는 아니 난 너무 안 꽂아진다. <laughs> 일단 먼저 그 최인아 책방 북클럽부터 얘기를 하면 수익적으로는 쉽지 않다, 그런 걸 솔직하게 좀 얘기하신 부분이랑 평균 한 500명 정도의 그 집에서 책을 받아보는 회원을 유지한다는 게 되게 멋진 일 같았어요.
음, 맞아. 회원. 음,
네.
페이지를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북클럽 우리 아직 콘텐츠 준비 중입니다라고 이제 되어 있는데 앞으로 북클럽을 고민하고 기획하고 또 그런 과정에서 좀 많이 도움된 그런 특강이었던 것 같고 책과 같이 뭔가 할 수 있는 그런 경험들 중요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들도 들고 고민이 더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.
이제 우리 쪽으로 좀 적용하는 얘기를 해보자면 IVP 북클럽을 한다고 했을 때 우리가 이제 실무자들이잖아요.
음,
너무 과부하되거나 그렇게 해서 지속 가능이 오히려 떨어지는 것보다는 작게 소소하게 다만 몇 사람에게만 일단 공유되더라도 우리가 할 수 있는 선 안에서 시작을 일단 해보는 게 좋을 것 같다.
음, 음. 북튜버로 가장 유명하신 또 겨울서점 운영하시는 김겨울님을 또 만나 뵀는데 독자랑 책을 연결해서 유튜브 상에서도 계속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걸 보면서 더 노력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버티자. <laughs> 처음에 독자를 만나는 것도 되게 힘들고 그런데 또 지금 하고 있는 것들을 좀 더 꾸준히 하는 힘이 필요하겠다는 생각을 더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.
네. 마지막에 제가 가서 이제 질문했잖아요. 물어본 게 개인이 유튜브 채널을 하는 것과 출판사에서 공식 채널을 하는 것은 좀 느낌이 다른데 출판사에서 이제 유튜브 할 땐 좀 노잼으로 갈 가능성이 높아서 우리도 항상 고민인데 그게 고민이다 이렇게 질문했더니 기획력이 탁월하든지 아니면 캐릭터가 탁월하든지 둘 중에 하나의 방점을 좀 찍으면 좋겠다 얘기를 해서 제가 내린 결론은 우리는 우리 둘이 어쨌든 이렇게 마케터들이 나와서 이미 지금 선보이고 있잖아요.
노잼.
그래서 우리들의 캐릭터를 자주 노출하고 친근하게 또 각자의 캐릭터를 좀 더 솔직하고 좀 자신 있게 계속 나가면서 기획을 다져가자. 그런 생각이 좀 들었고요. 결국 두 강연 다 경험과 습관, 그 소속감? 이런 걸로 좀 귀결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IVP 책을 되게 좋아하고 읽어왔고 읽어오고 있는 사람들이 전국 각지 막 흩어져 있을 텐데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어떻게 소속감을 가지고 어떻게 내가 IVP라고 하는 이 출판사에 내가 이렇게 좀 연결되고 내가 같이 참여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 게 실제로 그런 경험을 전달해주고 그런 식으로 책을 연결하는 게 중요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
같이 이렇게 <laughs> 계속 이렇게 지켜봐 주시고 <laughs> 같이 호흡해 주세요. <laughs>
지금은 물론 우리가 이제 시작 단계지만 나중에 지나면 아주 레전더리한 콘텐츠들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. 저희 지치지 말고 꾸준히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.
꾸준히 하자.
여러분, 연재 때부터 사랑해주셨던 웹툰 비혼주의자 마리아가 종이책이 나왔습니다. 네, 지금 엄청 사랑받고 있는데 꼭 읽어보십시오. 강추합니다.
제목만 보고는 좀 어떤 내용인지 하실 수 있는데
제가 뒤에 읽어드릴게요. 말 나온 김에. 마리아는 무슨 일 때문에 파혼을 하고 비혼 선언까지 한 것일까? 차별과 폭력을 넘어 교회 내 모든 여성 그리스도인들이 온전하고 주체적인 존재로 거듭나도록 이끄는 강렬한 스토리가 펼쳐진다.
그런 스토리입니다. <laughs>
네. 저희는 그럼 또 다음에 또 찾아올게요.
네. 감사합니다.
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
구독, 좋아요. 구독, 좋아요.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.
부탁해요.
댓글도 부탁드려요.
부탁해요.
하나님 나라의 산책, 우리 삶을 기록하는 공책.